안녕하세요, 미스터모입니다. 여기는 경기도 이천입니다. 이천에서 인사드려요. 여기는 에덴 파라다이스 호텔? 리조트? 그런 곳인데 투숙하러 온 건 아니고 여기 티하우스 에덴이라는 장소가 있습니다. 여기서 차 한잔하고 가려고 해요. 저는 티하우스 에덴이라고 해서 그냥 에덴이란 이름의 찻집인가 보다 싶었는데 에덴이란 이름의 호텔에 딸려있는 찻집이더라고요. 야, 여기도 겨울이 아니고 가을에 왔으면 분위기 좋았겠다 싶은데 약간 아쉬워요. 찻집 딸린 정원이다 보니까 좌석이 어떤 커피숍처럼 칙칙칙칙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벤치가 정원 곳곳에 배치가 돼 있어요. 야, 요런 또 구조는 신기하다, 그쵸? 저도 정원 한켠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여기는 홍차가 유명하다고 해서 홍차로 주문을 했는데 뭔가 자기들만의 블렌드 방식이 있나 봐요. 전 자세하게 모르겠는데 베스트 써있길래 마르코폴로라는 이름의 차를 주문해봤습니다. 맛있을 것 같죠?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이 마르코폴로라는 차부터 한잔 해볼게요. 무슨 맛일까? 야, 이거 생각보다 달진 않고 여기 레몬이 띄워져 있거든요, 차에. 그래서 그런지 살짝 새콤한 맛이랑 홍차의 맛이 잘 어우러져 가지고 괜찮습니다. 맛있어요. 물론 이제 리조트에 딸려있는, 호텔에 딸려있는 찻집이다 보니까 가격은 약간 사악합니다. 아이스 기준으로 9,000원이긴 해요. 그래도 이렇게 정원 둘러볼 수 있고 앉아서 편하게 차 한잔 할 수 있으니까 자리값이라고 생각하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물론 지금은 겨울이 온 시기이기 때문에 <laughs> 정원이 그렇게 예쁘진 않지만 봄, 가을에 온다면 꽤나 멋진 경치를 볼 수 있겠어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천의 명소 중에 두 군데를 한번 가볼 생각입니다. 먼저 첫 번째는 영월암이라는 곳이에요. 암자고 사찰인데 거기에 우리나라 보물이 있다고 해가지고 한번 가볼 생각입니다. 솔직히 지금 여기서 오프닝을 <laughs> 촬영하고 있지만 이미 영월암은 다녀온 상태예요. 지금 오후 4시 반쯤 된 시간인데 이미 영월암은 아까 갔다 왔어요. 3시쯤에. 그래서 영상 초반에는 영월암을 보여드리고 영상 후반에는 별빛 정원이라는 곳을 가볼까 합니다. 별빛 정원 제가 예전부터 가보고 싶었던 곳이에요. 많은 여행 유튜버 분들이 다뤘던 곳이기도 하고 밤에 가면 좀 예쁜 경치를 볼 수 있다고 해서 저도 기대하고 있는 곳인데 이상하게 갈 일이 없더라고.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이천의 명소 영월암과 별빛 정원을 한번 들려가지고 영상에 담아볼까 합니다. 같이 한번 떠나보시죠. Let's go!
저는 지금 이천 영월암 앞에 나와 있습니다. 영월암. 지난 영상에서 <laughs> 영월 보여드렸는데 어떻게 보면은 뭔가 이어지는 그런 느낌도 있죠. 영월암. 말 그대로 암자예요. 사찰 같은 곳이죠. 여기는 설봉산이란 곳인데 차로 영월암까지 가는 길 중간까지는 올라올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부터는 걸어서 올라가야 될 것 같네요. 영월암의 역사도 기록이 되어 있는데 신라 문무왕 때 의상대사가 창건했다. 야, 여기도 꽤나 오래된 그런 암자라고 볼 수 있겠죠. 옆에 예쁜 시도 쓰여 있습니다. 일정의 시작부터 이렇게 가파른 산행을 하게 될 줄은 몰랐는데, 와, 이게 뭐랄까 뭐가 길이 잘 돼 있다 안 돼 있다 이런 느낌이 아니고 그냥 경사가 어마무시해요. 와, 거의 뭐 한 뻥 안 치고 45도 정도는 꺾여 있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조금 올라왔는데도 체력이 많이 소모가 되네요. 이야, 주차장에서부터 생각을 하면 몇 미터 안 되긴 하거든요. 한 200m 되나? 근데 경사가 너무 심해서 와, 진짜 산행하는 느낌이에요. 굉장히 빡셉니다. 그래서 저 멀리 목적지로 추정되는 곳이 보이긴 하네. 좀 더 힘내봅시다. 열심히 열심히 걸어서 올라왔습니다. 설봉산 거의 꼭대기네. 이천 시내가 눈에 들어와요. 와, 힘들다. 근데 자괴감 드는 게 뭔지 아세요? 여기 차 있어. 와, 여기까지 차가 올라올 수 있는 거였구나. 내비게이션이 조금 밑에 주차장 알려줬는데, 아, 약간 자괴감이 드네요. 힘듭니다. 여기가 바로 영월암 경내입니다. 작죠? 일반 사찰에 비하면 확실히 작아요. 지금 눈에 보이는 게 전부입니다. 오. 사실 생각해보면 암자라는 타이틀을 달고 있으면은 작기는 작아요. 여기 영월암의 또 다른 명물이라고 한다면 여기 은행나무인데요. 600년이 넘은 은행나무. 하지만 가을이 다 지나서 네, 이파리는 볼 수가 없네요. 보호수 지정에 대한 정보도 있습니다. 한 2, 3주만 빨리 왔었어도 멋진 경치를 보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데 아쉽네요.
여기도 분명 유명 사찰이긴 하지만 암자 규모의 작은 사찰인데다가 산 꼭대기 라인쯤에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많이 오진 않습니다. 뭐 시간이 늦어서도 있겠죠. 지금 3시가 넘은 시간이니까 이 시간에 암자로 올라온 사람들이 많지 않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조용하고 고즈넉하고 더욱더 분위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 조금 더 늦은 시간이 되면 어두워서 약간 무섭겠다 생각도 들어요. 특히나 여기 영월암을 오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 우리나라 보물로도 알려진 이 마애여래 입상을 보기 위해서도 있죠. 정말 독특합니다. 돌에 새겨진 불상인데 모습이 되게 특이해요. 와, 고려시대 때 만들어졌다고 하고 여기만 따로 이렇게 장소가 마련되어 있죠. 와, 되게 독특한 불상이다. 예전에 이렇게 큰 돌에다가 이런 걸 어떻게 새겼을까 생각도 들고 그러네요. 부처님의 모습이 우리가 흔히 아는 부처님의 모습과는 약간 다른데 영험함이 느껴지는 건 딱 와서 보기만 해도 알 수 있습니다. 여기 이천 영월암은 대형 사찰들, 유명한 사찰들에 비하면은 볼거리가 그렇게 많은 곳이라고는 생각이 들진 않습니다. 하지만 산 중턱 그 위쪽에 있기 때문에 공기 좋고, 그리고 이렇게 이천 시내도 좀 볼 수가 있고, 고즈넉한 분위기, 조용한 분위기 속에서 사찰 구경을 하기에는 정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가을 시즌에 오면은 진짜 괜찮은 단풍과 은행나무도 볼 수 있다고 하는데 저는 조금 늦어가지고 <laughs> 그런 경치는 보지 못하고 그냥 좋은 기운만 받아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장소로 이동할게요. 지금 도착한 곳은 이천의 별빛정원입니다. 이천 프리미엄 아울렛도 근처에 있고 덕평휴게소도 근처에 있죠. 그래서 덕평휴게소랑 같이 오시는 분들도 꽤 계시더라고요. 걸어서도 올 수 있나 봐요. 자세하게는 잘 모르겠어요. 지금 시간은 저녁 5시 20분인데 약간 어두워졌으니까 조명을 켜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여기 full name은 별빛정원 우주네요. 별빛정원 우주. 조금 늦게 오는 게 좋았을까? 아직 해가 완전히 진 건 아니라서 지금 들어가도 조명이 어떻게 켜져 있을지 아니면 어떻게 보여질지가 궁금하거든요. 다른 유튜버 분들은 밤에 와가지고 이쁜 모습 많이 담아가시던데 저는 지금 막 들어와서 어떤 분위기인지 가늠도 안 될 뿐더러 뭐랄까 분위기가 약간 을씨년스럽다? 라는 느낌도 듭니다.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지금 보니까 별빛정원 여기 정면에 보이는 덕평휴게소에서 걸어올 수 있네요. <laughs> 몰랐어. 그리고 제가 을씨년스럽다라고 봤잖아요. 망했습니다. 이번 컨텐츠도 망했어. 네, 운영을 안 하네요. 저는 그래도 뭔가 좀 할 줄 알았는데 티켓 부스도 문 닫은 상태, 티켓 자판기도 뭐 꺼져 있고 입구도 닫혀 있고, 야 이거 어떡해? 요런 게 망했다라고 보는 거죠. 아우, 일부러 컨텐츠 때문에 이천까지 왔는데, 요거 보러 왔는데 좀 미리 검색 좀 해볼 걸 그랬다 싶네요. 아니 네이버 지도에는 검색이 되길래 저는 하는 줄 알았어요. 근데 이게 뭡니까 이게. 참 안타까워요. 지금 주차장에서 차를 빼가지고 나가고 있는데 저 사람들은 여기 영업하는 줄 알고 온 걸까? 아우, 애기들 데리고 왔는데 어떡해. 씁쓸하네요 진짜. 이게 뭐야. 이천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여기서는 엔딩 치려고 했는데 인생사 예측 불가능한 일의 연속이네요. 씁쓸합니다. 그러고 보면 여기 이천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도 처음 와보네요. 아, 저는 쇼핑을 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근데 이런 프리미엄 아울렛은 이제 규모도 크고 밤 되면 또 이쁘잖아요. 그래서 쇼핑하는 거 없이 그냥 구경만 해도 좋더라고요. 물론 살 게 있으면 더더욱 <laughs> 좋긴 하겠지만 그래도 둘러보는 것만으로도 꽤 재밌습니다. 특히나 이제 크리스마스가 얼마 안 남은 시점이라서, 아, 여러분들은 영상을 크리스마스 직전 혹은 직후에 보시게 되겠네요. 어쨌든 전 지금 촬영을 11월 마지막 주에 하고 있기 때문에 크리스마스가 얼마 남지 않은 시점에서 이렇게 트리 장식 같은 걸 해놓은 거를 볼 수가 있어서 좋습니다. 여기 오니까 이제 크리스마스 느낌이 조금 나네. 저런 것도 왠지 되게 귀엽지 않아요? 애기들 타는 저 열차. <laughs> 저기 보니까 회전목마 같은 것도 있네요. 오, 괜찮다. 여기 분위기 좋네. 야, 별빛 정원에서 조명을 보지 못했지만 <laughs> 여기서라도 볼 수 있어서 그나마 다행이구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보니까 여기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 근처에도 또 다른 아울렛들이 좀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저 너머로. 오, 경쟁이 될까? 그래도 저렴하게 파는 것들 있겠죠? 제가 뭐 브랜드에 대해서 잘 아는 것도 아니고 쇼핑에 대해서 일가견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예쁜 반짝반짝한 거 보고 싶었는데 여기서라도 볼 수 있어서 다행이다 생각하면서 움직이고 있어요. 일단 왔으니 본래 목적도 달성을 해야겠죠. 조명 구경도 좋지만 밥 먹으러 온 거잖아요. 3층에 보니까 테이스티 그라운드라는 푸드코트가 있는 것 같아요. 저길 가볼지 아니면은 그 근처에 식당들이 또 있을지 한번 둘러보면 좋겠습니다. 매장들 밖에서 쇼윈도 구경을 하고 있는데 대부분의 매장들이 내부에서 촬영이 안 되네요. 앞에 카메라 X 표시가 많이들 되어 있습니다. 매장 안에선 촬영이 안 되는구나. 가격 노출 뭐 이런 것 때문일까? 아니면은 뭐 초상권? 이런 것 때문일까? 잘은 모르겠어요. 3층에는 어마어마한 규모의 캠핑샵이 있네요. 와, 제가 요즘 캠핑 끊어가지고 <laughs> 요즘은 크게 관심 있게 보고 있는 분야는 아닌데 또 겨울 캠핑이 낭만이 있다고 하잖아요. 좋아하시는 분들은 꽤 계실 것 같아요. 와, 근데 이것도 장비 제대로 갖추려면은 돈 많이 들더라고. 아, 캠핑 장비를 제대로 한번 맞출 것인가, 해외로 한번 떠날 것인가, 이런 고민들이 돼가지고 요즘 캠핑을 <laughs> 잘 못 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의 식사는 여기서 하죠. 테이스티 그라운드 푸드코트인데 안에 여러 가지 판매하는 것 같아요. 꽤 유명한 가게들도 있다고 하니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한 명이라서 자리를 잘 잡을 수 있을지 약간 걱정이네요. 제가 주문한 식당은 여기 황생각 칼국수라는 곳인데 삼청동에 본점이 있는 그런 가게예요. 미슐랭 빕구르망에 오랫동안 선정이 됐던 가게인데 본점 기준 요 체인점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칼국수 먹어보려고 오랜만에 또 칼국수 땡기네요. 짜란, 칼국수가 나왔습니다. 사실은 칼국수는 김치가 맛있어야 되는데 김치는 그냥 여기 푸드코트에서 쓰는 평범한 김치 같아 보여요. 그리고 만두 2점, 칼국수입니다. 와, 사골 칼국수인데 국물이 뽀얀 게 맛있어 보여요. 요렇게 해서 14,000원. 푸드코트 음식이라고 생각을 해도 약간 비싸게 느껴지는 건 있네요. 사실 삼청동 본점을 가본 건 아니기 때문에 미슐랭의 맛이 어떤지 뭐 이런 건 잘 모르겠습니다만 맛있으면 됐죠 뭐. 한번 먹어볼게요. 면부터.
되게 담백하다. 저는 사골 국물을 쓴 칼국수라고 해가지고 명동교자 스타일일까 생각을 했는데 그렇진 않아요. 되게 깔끔하고 맑습니다. 부담 없는 맛? 김치. 새콤하네. 만두는 왕만두로 2점이에요. 괜찮습니다. 사이드로 나쁘지 않아요. 만두 맛있다. 만약에 이 메뉴에서 만두를 빼면은 11,000원이 됩니다. 한마디로 국수만 하면 11,000원, 사이드까지 포함하면 14,000원. 이런 경우에는 양만 된다면은 사이드를 껴서 먹는 게 낫긴 하죠. 개인적으로 만족스러운 식사가 될 것 같습니다. 오, 맛있어요. 어우, 좋다. 식사도 마무리했겠다. 오늘의 일정은 이걸로 끝이네요. 역시 계획했던 게 안 풀리면은 뭔가 마음속으로 찜찜한 게 분명히 남습니다만 뭐 이것도 이거대로 나쁘지 않네요. 식사 맛있었고 여기서라도 반짝반짝한 것들을 볼 수 있었기 때문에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영상 마무리할게요. 자, 어떻게 보셨나요? 지금까지 이천 영월암과 이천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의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사실 이번 영상의 핵심은 별빛 정원이었는데 보여드리지 못해서 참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저의 정보력 부족이었어요. 많이 아쉽고요. 그래도 영월암과 프리미엄 아울렛 모두 처음 가본 곳이기 때문에 만족스럽게 둘러볼 수 있었습니다. 영월암의 경우에는 체력을 좀 많이 들여서 올라가야 된다는 단점은 있지만 그래도 올라가서 보이는 경치라든지 아니면 고즈넉함, 그 장소가 가지고 있는 아우라 같은 게 있어가지고 굉장히 만족스럽게 구경을 했어요. 다음에 한 번 더 가게 된다면 그때는 차를 조금 더 높게 올라가가지고 구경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긴 했습니다. 오늘 좀 많이 걸었거든요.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도 규모가 그렇게 큰 편은 아니었습니다. 제가 살고 있는 곳에서 멀지 않은 곳에 그 시흥 프리미엄 아울렛이 있거든요. 근데 거기에 비해서도 조금 더 작다는 느낌은 받았었고요. 그래도 크리스마스 직전에 분위기를 좀 볼 수가 있어가지고 나쁘지 않았습니다. 별빛 정원에서 보지 못했던 반짝반짝한 그런 구조물들을 <laughs> 그나마 프리미엄 아울렛에서도 볼 수 있어서 가지고 나쁘지 않았고요. 저녁 식사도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번 영상은 왠지 아쉬움이 많이 남는 영상이 되었는데 여러분들께서는 어떻게 보셨을지 모르겠습니다. 뭐 실패한 여행이라고 해도 여행은 여행이니까 저에게는 또 하나의 기억으로 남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여러분들께서도 좀 긍정적으로 영상을 봐주셨기를 바랍니다. 다음 편 영상이 올해의 마지막 영상이 되겠네요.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고요. 다음 편 영상은 여행을 길게 할 생각은 없고 짧게 계획은 하나 잡아놓은 게 있는데 짧게만 다뤄볼 생각이니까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미스터모였습니다. 감사합니다.